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오늘은 산채 출발부터 분주까지 해서 양갈래의 종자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신화를 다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신화가 자라는 모습을 통해서 난을 하는 즐거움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는 종자들로 사료가 됩니다. 영상에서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종자입니다. 산지는 합천 쌍백에 소재한 술곡이고요. 산채촉은 무너지고 전진촉으로만 현재 남아있는 황산반입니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잘 둘러보셨나요? 신화도 이렇게 빠꼼히 내밀고 있습니다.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번 신화도 엄청 튼실하게 모대만큼이나 크게 달려있네요. 핑크빛이 감도는 형태가 산반의 전형적인 모습인 것 같네요. 뿌리 건강하고요. 여러 가닥이 생장점 거의 다 살아있는 상태로 배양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종자입니다. 일전에 한번 등재를 하였는데 신화가 조금 자랐습니다. 산지는 합천이고요. 진청에 산반을 동반한 예빅도 어느 정도 단단하면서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신화가 야무지게 올라오고 있죠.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지난번 등재했던 뿌리 사진으로 준비했고요. 여러 가닥에 아주 건강하며 생강주권까지 일부 달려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종자입니다. 산지는 전남 구례산이고요. 전진축으로 입수가 되었는데 1년 만에 겨우 신화를 달았습니다. 종자는 서단엽으로 입수가 되었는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신화도 모대 못지않게 야무지게 올라오면서 전체적으로 서성을 띠고 있습니다. 뿌리 모습입니다. 역시나 1년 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는지 모대 쪽에서 뿌리가 두 가닥이 새롭게 내리고 신화는 이제 뿌리를 쪽으로 두 개, 뒤쪽에 하나 해서 총 3개가 내리고 돋아나고 있고요. 자마도 하나가 달렸네요. 모대 뿌리 상태 감안하시고 종자성으로 한번 배양해 보실 만한 종자입니다. 신화도 아주 튼실하게 잘 붙었습니다. 구례산 종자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종자는 여기까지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또 참신하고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종자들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저희는 천예담이었습니다.